우리는 포장 쓰레기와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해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아진 미세 플라스틱은 청정지역이라고 꼽히는 에베레스트 산 정상부터 남극의 얼음, 북극의 눈, 그리고 우리 집 앞까지 발견되고 있습니다. 저희 러쉬는 네이키드 제품을 종용하고 불필요한 포장 쓰레기를 반드시 줄여가겠습니다. 또 지속적인 내부 교육을 통해 일상 속에서도 포장 쓰레기를 줄이고 플라스틱 사용을 감소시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
네이키드! 노 플라스틱! 우리 모두 고 네이키드! 나와 이웃에게 힐링! 지구를 위해 쿨링! 지구를 위해 달리자! 네이키드! 노 플라스틱! 나와 이웃에게 힐링! 지구를 쿨링! 지구를 위해 달리자!